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대성티비를 구독하여 주시고 시청하여 주시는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사실 제가 이번에도 사주에 관한 질문을 할 건데, 네.
아유, 네.
사람들은 장단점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장점만 있지 않고 단점만 있지 않고 좋은 점이 있으면 나쁜 점도 있고 나쁜 점이 있으면 좋은 점도 있고. 네. 사주도 좀 그럴 것 같은데 나쁜 사주라고 해서 무조건 나쁘지만은 않을 것 같기도 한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나쁜 사주에도 좀 좋은 점이 있을까요?
그냥 나쁜 사주는 나쁜 사주입니다. 그럼 나쁜 사주가 무엇이냐가 이제 문제겠죠. 나쁜 사주는 균형이 깨진 사주입니다. 균형. 오행의 균형. 우리가 제일 좋은 게 물 흐르듯이 상생이라고 그랬죠. 목생, 화생, 토, 토생, 금. 그 다음에 태과, 불급. 많거나 적거나 하지 않다고 그랬죠. 그럴 때 나쁜 사주는 많거나 적거나 하는 사주예요. 그 많거나 적거나 하면 그 많은 부분에서 이제 병이 오게 되죠. 문제점이 나오게 되죠. 적은 부분에서 문제점이 되게 되죠. 적은 부분이 재물이라 그러면 재물이 안 쌓이는 거예요. 그 사람은. 이상하게 돈이 모이면 흩어져요. 또 많은 부분이 관이라 그러면 관재구설을 합니다. 그냥 똑같이 술 마셨는데 나보다 많이 마신 사람은 사고도 안 나고 걸리지 않는데 나는 조금 마셨는데 사고 나고 걸리고 면허 취소되고 심지어 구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많고 적, 적은 거는 그 편중된 그런 오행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있는데, 그럼 사주가 나쁘면 그 사람 인생이 정말 나쁜 것이냐? 그렇지 않고 사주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후천운이라고 불리는 운이 있습니다. 운. 즉 사주가 자동차라 하면 운은 달리는 길과도 같습니다. 즉 나쁜 자동차를 타고 나도 좋은 길을 가게 되면 고장 안 나고 잘 갈 수 있고, 메르세데스 벤츠, 롤스로이스 이런 차를 가지고도 비포장도를 가게 되면 자기 성능을 발휘 못할 수 있는 그런 거랑 같아서 참 신께서 절묘하게 우리 인생을 만들어 주신 그런 부분은 인생이 내리막만 있지 않다는 것이죠. 운이 굴곡을 탑니다. 그래서 내가 내리막도 있으면 올라가는 길도 있습니다. 즉 사주가 나쁘지만 내가 좋은 운을 타게 되면 흘러갈 수 있, 있습니다. 다만 좋은 사주를 타고난 게 유리한가 나쁜 사주를 타고난 게 유리한가 할 때 그래도 좋은 사주를 타고나는 게 훨씬 유리하겠죠. 나쁜 사주를 타고나도 운을 잘 받으면 좋은 기운 받을 수 있고요. 처를 잘 만나서 처하고의 인연, 자식하고 인연, 자기 인생 전반적인 인생은 나빠도 노년이 좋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노년이 좋은 사람들. 우리가 스포츠 스타를 키워내서 대스타를 키워내서 그, 그 자녀의 후광으로 굉장히 그 명예롭게 잘 사는 사람들이 있, 있죠. 반면에 키워내고도 교도소 가고 왔다 갔다 하면서 못 사는 사람도 있겠죠. 그래서 운이라는 것은 세 가지 영향으로 그 작용을 하게, 하게 되는데, 평생이 좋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평생. 평생. 아, 네 가지겠군요. 평생 좋다. 전반은 좋은데 후반이 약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반에 막 사회생활 잘하고 하다 후반에 실직하고 이렇게 내리막으로 간 사람이 있고, 전반은 굉장히 고, 고달픈데 후반이 좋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후반이. 전반은 우리가 연예인들 그런 예들이 많이 있죠. 후반에 잘 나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평생에 안 좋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운이 평생에 고만고만 발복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보통 보면 평생 안 좋은 사람은 없고, 제가 볼 때 백 명을 만나보면 평생 안 좋은 사람은 뭐 한두 사람 나오기가 어렵더라고요. 천 명 정도 풀어보면 평생 안 좋은 사람이 좀 있고 이렇지. 그래서 보통은 그냥 평생 좋으냐, 전반은 좋은데 후반이 약하냐, 전반은 약한데 후반이 좋으냐, 이런 형상으로 가기 때문에 사주가 나빠도 내가 내 때를 기다려서 내가 조금 힘을 집중한다 하면 그 좋은 때에 내가 직장만 하고 좋은 일 다 만들어서 운 나쁠 때는 슬슬 가는 게 좋습니다. 사주가 나쁜 사람들은 자기 사업을 하는 건 빚지고 빚에 시달릴 가능성이 높, 높고 하지만 남의 밑에 의탁해 있으면 나쁜 운들이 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그 노조에 들어가 있거나 혹은 정말 성실함으로써 꾸준하게 인정을 받거나 정년퇴직 다 하고 나면 돈 착착 모아서 간다 하면 노년도 편하게 갈 수 있으니까, 사주가 나쁘다고 아까 얘기한 나쁜 사주는 맞지만 사주가 나쁘다고 해서 인생 자체가 나쁘게 흘러가는 게 아니고 그런 운을 타고나는 거니까 너 사주가 안 좋아 나빠할 때 절망하거나 실망할 필요 없다. 사주가 좋다고, 좋다고 해서 막 그 기세등등하고 거만해지고 자만심 가질 필요가 없다. 그건 운의 향방에 달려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나쁜 사주는 나쁜 사주지만 운의 향방에 따라서 내가 빛을 볼 수 있는 그런 때가 있다. 사주가 나쁜데 만약에 이름이 좋으면 상쇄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상쇄. 나쁜 길 상쇄되는 그런 기운도 있고, 그 다음에 나쁜 때마다 내가 좋은 기운 받는 부적을 쓴다든지 다른 사람 기운을 좀 빌려서 하는 일을 한다 하면 똥을 피하고 길을 취한다. 피용치길. 이런 자세로 간다 하면 사주 나쁜 것을 탓할 건 없다. 이런 생각입니다.
나쁜 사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서 후천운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어, 들으면서 후천운이 무엇인지 좀 궁금해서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질문 잘해 주셨네요. 이 작명의 기본이 사주이기 때문에 사주에 대한 이해가 깊어야 작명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작명을 위한 작명은 그렇죠. 신체에 맞는 옷을 입지 않고 사는 거랑 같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주를 먼저 시작하고 정체성을 먼저 시작한 다음에 거기에 맞춘 이름을 연구해 왔기 때문에 사주에 대한 내용은 뭐 그 깊이 있는 내용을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심도 있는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이제 후천운이라고 하면 우리가 선천운, 후천운을 뜻합니다. 선천운이라는 건 태어난 명이 선천운입니다. 그날 딱 사주에 고맞게 태어난 선천운이라고 말하고, 후천운이라는 것은 그 태어난 사주가 걷는 운을 뜻하는데, 운은 두 가지 운이 있습니다. 대운하고 세운이 있습니다. 너 대운이 들었어 그러면 그 대운이라는 게 십 년마다 오는 운입니다. 십 년. 그 대운을 잘 이해를 못하고 대운을 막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대운은 그 태어나면서부터 십 년 주기로 운이 바뀝니다. 어떤 사람은 이십 년 주기로 이렇게 좋은 운이 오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반반 십 년 중에 오 년은 좋고 오 년 나쁘고, 오 년 나쁘고 오 년 좋고 이렇게 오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온 반반은 제로입니다. 제로. 내가 백만 원 벌었다가 백만 원 나가면 남는 돈이 없어요. 이제 이십 년이 좋은 사람도 있어요. 제가 그동안 많이 번 분은 몇천억을 버시고, 또 뭐 약간 버신 분은 이백억짜리 사억도 들어가시고, 몇백억짜리 이렇게 움직이는 분도 많이 봐왔는데, 일단 그 몇백억 혹은 천억대 이상이 넘어가는 사람들 보면 대운이 이십 년, 삼십 년을 걸쳐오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반반씩 끊어가는 사람, 반반씩 오는 운 같은 경우는 발복이 아니고 유지 정도였습니다. 이십 년, 삼십 년 혹은 이십 년은 그냥 보통 좋고 이십 년이 아주 세게 좋을 때 그래 큰 부를 이루는 경우를 많이 봐왔는데, 그런 운을 후천운이라고 합니다. 후천운. 그럴 때 일부 사람들은 선천운은 그 사주고 후천운은 이름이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 않고 태어난 명을 우리가 선천운, 운을 후천운. 그래서 우리가 운명이라고 그러죠. 운명, 운명. 명이 운을 따라 흘러가는 거죠. 그래서 대운이 있고, 그 다음에 세운이라는 것은 대운 십 년 안에는 연운이 있습니다. 연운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그래서 보통 우리가 신수를 본다, 신수를 본다, 어, 신수가 보온하다, 이렇게 신수를 본다는 것은 일 년의 운을 보는 겁니다. 올해는 좀 어떨까 이렇게 보는 게 신수입니다. 그래서 해마다 이제 신수를 봐서 그 준비해서 가는 사람들이 있고, 혹은 이, 삼 년마다 보는 사람들이 있고, 혹은 일 년에도 몇 번씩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본인의 그 저 선호도에 따라서 내가 어떤 일을 미리, 미리 일기예보처럼 확인하고 간다는 차원에서 본다면 그거는 뭐 나쁠 일이 없는데, 그렇다고 재미 삼아서 아무 일도 없는데 재미삼아 본다는 건 괜히 길 어긋나갈 수 있습니다. 괜히 혹을 붙일 수가 있고 근심거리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 신수 본다 일 년에 한 번 보는 거는 뭐 저 보통 보편적으로 많이 하는 거고, 그러나 이제 필요할 때 내가 아, 이건 뭐 맞는 방향인가 틀린 방향인가 이럴 때 보는 것이 보통 정확한데, 좋은 것은 사주도 좋고 대운도 좋고 세운도 좋을 때 발복을 합니다. 이럴 때 이제 로또를, 로또가 된다든지 혹은 그 원하던 일을 이룬다든지 하는 건데, 로또 같은 경우는 누구나 다 되는 거 아닙니다. 로또 되는 사주가 또 따로 있습니다. 일반 사람들이 그냥 로또 되는 건 아니고, 사주가 나쁘고 어, 대운이 좋아요. 그러면 이제 발복을 조금 더 할 수 있죠. 그럴 때 이제 세운이 나쁘면 복이 좀 경감이 되는 겁니다. 사주는 나쁜데 대운이 좋고 세운이 좋다 하면 이럴 때 보통 직장만 한다든지 내가 원하는 사업을 한다든지 사업이 잘 된다든지 이런 현상이 좀 있고, 그래서 그 우리가 운을 본다는 것은 후천운을 보는 거고 대운, 세운을 보는 거고, 신수를 본다는 건 해마다 오는 연, 내가 삼재가 들었다, 혹은 삼재가 나갔다, 새로운 길이 있다, 사고가 있다, 조상에 대한 문제가 있다, 부모에 대한 문제가 있다 하는 걸 보는 것은 신수다. 그러면 딱 정리해보면 후천운은 대운과 세운을 말합니다. 인생이 가는 길, 길을 뜻할 수 있겠죠.
선생님, 제가 이번에 여쭤볼 거는 궁합에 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혹시 이제 궁합의 종류가 무엇이 있을지, 어떻게 다양하게 나눠져 있는지 그게 궁금해서 좀 찾아왔습니다. 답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궁합이라고 하면 원래는 이제 결혼할 사람들이 사주를 보고 서로의 이제 합이 들어있느냐, 혹은 충이 들어있느냐, 파가 들어있느냐, 해가 들어있느냐, 여러 가지 상황을 보는 걸 궁합이라고 하는데, 근대 이어서는 꼭 부부간만 궁합을 보는 게 아니라 부모와 자식 간의 궁합, 형제 간의 궁합, 궁합, 자매 간의 궁합, 사업 파트너 있죠. 사업 동료 간의 궁합, 혹은 직장 상사와 직장 그 부하 직원의 궁합, 이런 쪽으로 다양하게 볼 수 있는데, 그것은 서로의 성향을 살펴서 이제 태어난 사주를 보게 되면 그 사람의 정체성이 나옵니다. 정체성. 아, 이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아, 이 사람은 정직한 사람이다. 아, 이 사람은 말이 앞서는 사람이다. 그런 성질들이 나오는데, 그걸 살펴보게 되면 서로에 부딪히는 현상이 나옵니다. 이 사람에겐 내가 어떻게 대하면 좋겠다. 이 사람은 내가 어떻게 다뤘으면 좋겠다. 또 이 스승은, 이 선배는 내가 어떻게 해야 편안하다. 그렇게 활용하는 것을, 활용하는 쪽으로 이제 저 바뀌었죠. 궁합의 종류가 다양하게 있는 것이 아니라 정체성을 확인하고 매사 일을 행하게 되면 실수 없고 후회 없이 좋은 관계를 이렇게 유지해 갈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확인하면서 쓰는 건데, 보통 이제 젊은 사람들은 궁합을 잘 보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쉬운 이유인데, 옛날 사람들은 이 궁합을 하면 너 그 사람하고 결혼하면 빨리 죽어, 너는 남편 잡을 궁합이야 하고 이렇게 무시무시하거나 겁주는 말들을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아주 내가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인데 궁합을 봐서 싫은 소리라든지 불편한 얘기를 들으면 어쩌나 하고 불편하고 불안하기 때문에 안 보는 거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그 시기가 지나서 아, 이게 내가 그 보여지지 않는 부분하고 보여지는 부분하고 다른 부분이 있구나, 이런 거를 이제 깨달을 때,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즉 남녀가 만나게 되, 되게 되면 처음에 그 아주 삼 년 정도는 굉장히 굉장히 그 좋은 관계를 유지하다가 삼 년이 지나면서부터도 좋아지는 그런 그 커플이 있고, 그건 궁합이 좋은 거예요. 궁합을 보지 않아도. 삼 년 정도 이후로는 권태기가 오고 시들시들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궁합이 조금 좋지 않은 거죠. 근데 좀 더 좋지 않은 궁합들이 있어요. 한 달, 두 달 뜨겁다가 싸우게 되고, 싸워도 풀려지는 궁합들이 있는데 싸워서 아주 멀어지는 궁합이 있습니다. 그래 한 달 정도, 두 달에 이렇게 헤어지는 구-, 그런 케이스는 궁합이 아주 안 좋은 거죠. 그 궁합을 안 보려고 하는 거는 불안한 말을 듣기 위해서 그런 건데, 현대적으로 볼 때는 그 궁합이라는 건 서로를 안다죠. 지피지기죠. 상대방을 알고 나를 안다. 이런 쪽으로 활용하게 된다 하면 그 아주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합도 있지만 불편한 부분 있죠. 불편한 부분. 내가 이제 이런, 이런 사람 정체성, 이런 사람 정체성에는 내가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겠다. 또 그런 경우는 그 말을 해줘야 되는 사람이 있고, 말을 안 해줘야 되는 사람이 있고, 또 반어법을 던져도 되는 사람이 있어요. 반어법. 근데 반어법을 던지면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또 지적을 해도 되는 사람이 있는데 지적을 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살펴서 가는, 살펴서 가는 길이 바로 이제 궁합이라고 볼 수 있죠.
합도 합이지만 서로 이제 안 좋은 점이 있는지 그것도 확인할 수 있다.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